미안한 말인데 대주님만 혼자 바라보는 형국이고 우리 기주님은 먼 산 바라본다 그러셔. 그게 뭐냐면 인연이 더 갈 거냐 끝이 날 거냐의 차이인데 제가 보기에는 합을 맺고 갈 수가 없어요. 이 와이프가 뭐라 하냐면 그러면 그때 그렇게 해주지 라는 소리가 또 나와. 차라리 뭐 결혼한 지 얼마 안 돼서 뭐 갓난애가 있는데 잠깐 봐라 뭐 채팅을 해서 이게 아니에요. 지쳤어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보실 분이요. 들고 날고네 삼재가. 근데 작년부터 어떻게 보면 우리 대주님 쪽으로도 이별수가 들어오고 우리 기주님 쪽으로도 올해는 이별수가 들어옵니다. 둘이가 어떻게 보면 이별 사별을 해야 되는 사주에다가 합이 맞지가 않네요. 누구 하나는 나가야 되는 형국이다 라고 나옵니다.
이제 재결합을 지금 한 상태입니다.
아, 이별,
네네네.
했다가 아,
아, 재결합을 했어?
왜?
네, 지금
왜? 자식 때문에?
아니, 자식 때문은 아니고 그냥 제가 좀 필요해서 제가 그냥 필요하다고 느껴져서 좀 네네.
뭔가를 본인 했는데 근데도 이별수인데? 미안한 말인데 대주님만 혼자 바라보는 형국이고 우리 기주님은 먼 산 바라본다 그러셔. 마음이 콩밭에 가 있 떨어져서 살아야 되고 지금 이제는 내가 가정에 충실하지 못하다 이렇게 나오셔야 돼.
다라는 거는
아니면 차라리 이게 건강의 문제로 병원을 간다, 입원을 한다, 대주님이 잘못을 해서 철창에 갇힌다, 이거는 상관이 없겠지 차라리.
나 아니면
근데 내 마음이 양갈래로 다른 사람한테 마음이 가야 된다 그래 이게.
그게 아니고 누구예요? 마음이 딴 데가 있는 사람.
와이프가 좀 지금
와이프가 바람이 났어?
다른 분한테 뭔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다른 마음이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 형
모양차 집에 두는 사주인데 왜 집 밖을 돌게 만들었냐 이 와이프. 원래는 집에서 애만 케어하고 살아야 돼요. 우리 그런 거 있죠. 초등학생 아가들한테 사탕 줄게 이리 와 이러면 다 가죠. 똑같아요. 우리
기준님도.
제가 좀 사업이 좀 힘들고 그래가지고 좀 가정에 소홀해지고 했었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좀 갈라졌었고 사이가 틀어졌었고 그 영향이 좀 있지 않나 싶은데 좀 그거를 좀 전 돌리고 싶어서.
아니요. 아니요. 보면 3, 4년 전부터 이 집은요 떨어져서 살아야 돼요. 그게 뭐냐면 인연이 더 갈 거냐 끝이 날 거냐의 차이인데 제가 보기에는 합을 맺고 갈 수가 없어요. 근데 이렇지 않아? 둘이가 항상 내가 뭔가를 조금 힘들어지고 잘못을 하면 우리 와이프는 그 자리에 있었는데 또 이제 마음을 잡고 뭔가를 하려니 와이프가 없어.
내가 지금
이런 식으로 계속 살아야 돼요. 살려면. 근데 이거는 떨어져서 나는 돈을 벌어서 돈만 보내고 이렇게. 그러니까 내 관리 감독하에 같이 살지는 못해요.
어, 저는 이제 안 그럴 자신이 있거든요. 저는 잘 좀 소홀하지 않을 자신이 있어서 가정에
당신 뭘 했었어?
소홀했었어?
조금 이제 사업이 힘들었었어가지고 이제 그때 이제 좀 술도 많이 먹고 애도 이제 많이 컸고 가족이 이제 저한테도 너무 필요하다라고 느껴져서 저도 이제 진짜 술도 잘 안 먹고 좀 잘 해보려고 노력하고 있거든요, 지금 제가.
응. 아니 근데 잘 봐요. 왜 서로가 인생의 중요한 시점이라는 게 있잖아. 지금 이 순간 이걸 해야 될 때 최선을 서로가 다했었으면 이런 사단이 안 나는데 내가 없는 이 공백이 이 여자분한테는 힘들었다는 거야. 근데 내가 지금 그 공백을 채우려니까 이제는 갔잖아, 배가. 떠났잖아. <coughs> 안 돼요. 미안한 말인데 다시 가정으로 돌아오라고 다시 합을 맺고 행복하게 살고 싶은 건 당신 선택이고 당신 마음인데 자식을 생각해서라도 이제 그만하셔야 될 거예요. 왜냐면 이 여자분은 자기 책임을 이제 어느 정도 다 했다고 생각하고 지금 콩밭에 갔거든요.
마음이
다시 돌아온다는 소리는 없어요.
돌릴 수 있는 방법은 그럼 이제
없어요. 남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 아닌 인연이다 이렇게 보셔야 돼.
저로 인해 그렇게 된
아니요. 둘이게 사주가 그래요. 이 둘 사주에 기본적으로 공백이 들어오고 이별 사별을 해야 되는 사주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다라는 거야. 그리고 올해를 넘어간다. 내년? 내년은 또 조금 괜찮을 수도 있다. 내후년 보세요. 또 없어요. 법정에 써야 돼 또.
와이프를 그냥 제가 이해를 하고 넘어가면 그래도
아니요. 당신 이해 못해요.
그거는 지금 나
어떠한 대답을 듣기 위한 그냥 질문인 것 같고 절대 당신 성향 자체가 내 눈으로 저 헛짓거리 하는 거를 보면서도 이해를 한다? 이거는 절대 안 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장담을 드려요. 점을 볼 때 100%의 정답, 장담은 없습니다.
근데
평균적으로 8, 90%의 확률은 볼 수가 있어요.
네네네.
근데 이 확률은요, 아니요. 이 여자분이 그분이랑 뭐 2, 3년 교제를 하시고 헤어지고 다시 나한테 온다? 근데 그때는 또 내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좀 마음이 좀 많이 무너졌을 때 가족들 덕분에 좀 다시 제가 일어설 수 있었고 좀 제가 다시 힘을 얻은 게 제 가족 때문에 그렇게 돼서 저는 가정을 지키고 싶어서 어떻게든 이거를 유지를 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거든요, 지금. 그래서 좀 어떻게든 이거를 조금의 확률이라도 있으면 어떻게든 이거를 유지를 하고 싶어서 너무 간절해서 지금 제가
지금 와이프가
집에 있어요?
아니요, 일하고 있습니다.
그럼 일하지 말라 그러면 안 할 수 있나?
이제 제가 좀 안정을 찾아가지고
그럼 와이프 못했던 공부 좀 시키세요.
돈 내가 그만큼 더 벌어다 줄 거라고 얘기를 하시고, 우리 와이프 못했던 자기가 꿈을 이루지 못했는 게 있다 그러시거든. 그거 그냥 공부 좀 시켜주세요. 그리고 올 한 해 그냥 잘 참고 넘어가셔야지 내년에는 어떻게 보면 된다 안 된다. 근데 내후년이 또 힘들다 그래. 아, 그러니까 일을 안 시키셨으면 좋겠어. 근데 잘 봐요. 내가 이렇게 베이스를 깔아줘서 답을 준지언정 이 와이프가 뭐라 하냐면, 그러면 그때 그렇게 해주지 라는 소리가 또 나와.
제가 좀 잘못을 많이 하긴 했어요.
그러니까 그때 그러지 그랬어 라는 소리가 또 나와요. 그래서 내가 또 지금 할 말이 없어. 지금 와이프가 이혼을 하재요?
아니요, 그 얘기까지는 아직 안 나왔는데 사실 그냥 저는
어떻게 알았어요? 바람핀 걸.
우연히 그냥 핸드폰을 봤는데 이름은 여잔데 문자 내용이 이제
응. 아.
아니야.
친구가 아니더라고요.
그럼 만약에 우리 대주님은 이 와이프랑 이혼을 할 때 합의를 하고 싶어요? 아니면 소송을 하고 싶어요?
합의를 해야 되는 거죠.
왜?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잘못이 더 많아서 이때까지 산 게.
저도 잘못이 있어서 예, 해야겠죠.
그러면
예.
그러면 그렇게 하세요. 합의, 이혼. 그게 아니면 이혼을 거들떡거리면서 네가 바람을 폈지, 내가 너 문자를 봤는데 어쩌고 저쩌고, 그러면 내 폰은 왜 뒤지니? 네가 이래서 내가 이런 거고 난 친구일 뿐이다. 증거 있니? 부터 이게 그러면 사람이 더 열받게 만들거든.
네네.
그럼 이제 그게 소송으로 가게 돼요. 내가 이 사람한테 지은 죄가 많은 것 같아. 잘해준 게 없는 것 같아. 근데 내 자식이 이만큼 키워줬으니 나 너무 그냥 너라는 여자한테 고마웠다. 좋은 마음으로 합의를 하셔서 그 더러운 꼴을 이제 보지 마시라는 거야. 그렇다 한들 아이의 아빠가 아니진 않잖아.
그렇죠.
그리고 아이의 선택이 엄마를 따를 건지 아빠를 따를 건지 어느 정도 컸다면 아이의 선택에 집중해 주시고, 우리 아빠라는 건 바뀌지가 않아요.
네네.
그리고 내가 바쁘고 내가 힘들었을 때 솔직하게 본인도 집안에 충실하지 못했거든요. 아빠가 비었었다라는 소리가 나왔다는 건 당신 또한 헛짓거리 많이 했다라고 밖에 안 보입니다.
자리
그러면 쌤 지금 와서 이 여자 마음 돌린다? 어떡해? 더 잘해주는 남자가 있는데 벌써 나는 이제 이 집안에 지친 건데, 이 여자는. 차라리 뭐 결혼한 지 얼마 안 돼서 뭐 갓난애가 있는데 잠깐 봐라 뭐 채팅을 해서, 이게 아니에요. 지쳤어요. 끝내고 싶다고. 근데 말을 못할 뿐 걸리면 어쩔 수 없고 라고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와이프는
그러니까 거기까지 가지 마시고 내가 미안한 게 많으니까 좋은 선에서 이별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더 살 인연은 아닙니다.
이게 막 엄청 빠르게 진행하고 그럴 필요까지는 없는 거죠. 이게 정리를 좀, 마음의 정리를 좀
빠르게 진행하세요. 아니요, 아니요. 올해 한 해 정리하셔야 네, 끝내셔야 됩니다.
오래 안 해요. 올해.
내 생일달 넘기지 마시고 정리 깨끗.
네.
생일 전에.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힘내세요.